안녕하세요. 저희는 양정초 5학년 이시연입니다.
송유민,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장소는 부산여자대학교의 숨은 장소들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장소는 어린이 도서관입니다. 어린이 도서관의 위치는 뒤 주차장 옆 4층 건물입니다. 그럼 지금 건물 안으로 들어와 보겠습니다.
어린이 도서관은 12개월은 무료이지만 13개월부터는 매년 3,000원을 내야 합니다. 이곳은 어린이 도서관 대출 반납하는 곳입니다. 여기는 아동 도서가 많습니다. 도서관 안에서 책을 읽을 수도 있지만 대출이 가능하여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개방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입니다.
지금은 코로나의 상황으로 외부인이 들어올 수 없습니다. 코로나가 사라지면 많은 학생들이 와서 책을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박물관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장소는 차박물관입니다. 차박물관은 3층으로 1층은 기념관, 2층은 제1복식실, 제2복식실, 특별실이 있고 3층에는 제1, 제2 전시실이 있습니다. 또한 4층에는 수장고도 있다고 합니다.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 외부인은 출입할 수 없습니다.
여기는 다도관입니다. 1층에는 다도관이고 2층에는 수업 준비실이 있습니다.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차 박물관은 여기서 아이들이 예절과 인성을 배우고 있는 곳입니다. 이곳도 역시 코로나로 인해 들어가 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대학교 안에 우리가 가볼 수 있는 곳이 많아서 신기했지만 코로나로 인해 직접 실내에 들어가 보지 못해서 아쉽네요. 이곳은 집에 가다 발견한 화정문화예술관입니다. 이곳도 코로나로 인해 들어갈 수 없는 상황입니다. 코로나가 끝나면 예술관, 차박물관, 도서관을 다시 한번 방문해보고 싶습니다.
박물관, 어린이 도서관.
코로나야 물러가라!
코로나야 물러가라.